이분이 아드님입니까? 여기.
예, 천안.
처남, 처남.
아,
누나, 처남.
어디서?
아, 여기, 예, 거기.
예.
이황렬이.
고산이, 예, 고산이 어딘데요?
우리 내 동생 처남. 고산이 저기 전라도에 있죠.
전라북도.
아, 언제, 어쩌다가 다쳤어요?
그 써있잖아요, 뒤에.
훈련, 유격 훈련 받다가 사고로 세상 떴대요.
아, 동복유굴병에서 그랬나?
유격 훈련 받다가.
예, 예. 예, 해마다 오십니까?
네.
예, 해마다 오죠.
예, 대단한 또 <laughs> 자형이시네.
그래요?
예.
정말 해마다 와요.
예, 예.
아니, 그 중간중간도 두 번 왔어. 왔다가.
아, 예.
또 기일날도 오고.
네, 기일날도 오시고.
예, 예.
예.
또 시간 있으면 또 오고.
1년에 한 세 번 정도는 와요.
예, 댁이 어디십니까?
전주요.
전주입니다.
아, 예, 전주시까지 올라오셨구나.
예, 예.
네. <laughs>
뭐 잡설할 텐데.
예.
목사님.
뭐 좀 드실까?
아니, 괜찮습니다. 네. 요거 내가 참,
일꾼 하사 이향렬.
이황열.
예, 됐어요.
아무튼 내가
그래도 외롭지 않게 이렇게.
외로울까봐 신경 써줘야죠.
예.
음료수가 없지.
음료수가 오늘 다 떨어졌어.
아,